현재 전 국민의 백신 접종 완료율이 칠십 퍼센트를 넘었습니다. 그러나 접종 완료자 가운데 기간이 오래된 접종자에게는 추가 부스터샷을 접종해야 된다는 논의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. 내 몸속에 백신 항체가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하고 추가 접종을 고려한다면 더욱 좋겠죠. 코로나 진단기업 미코바이오메드가 이와 관련한 진단기기의 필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. 김효선 기자가 미코바이오메드 김성우 대표와 이야기 나눠봤습니다.
손가락에서 피 한 방울을 채혈해 코로나 증상뿐 아니라 몸속 백신 항체 여부를 알 수 있는 간편함, 그리고 그로 인한 안도감. 미코바이오메드 김성우 대표가 위드 코로나를 대비하기 위해서 바이러스 감염에 대한 여부뿐 아니라 백신 항체에 대한 항체 여부도 진단할 수 있는 진단키트를 개발해 본격 공급하고 있습니다. 현재는 전문가용으로 공급되고 있지만 향후 자가용으로 공급되면 그 효과는 매우 클 것으로 보여지는데요. 미코바이오메드의 진단키트 자세히 소개합니다.
이제 우리 회사는 Lab on a Chip이라고 하는 좀 특별한 기술을 가지고 있어요. 기술을 바탕으로 해서 피씨알이라고 하는 분자 진단도 하고 또 면역 진단도 하고 생화학 진단까지 이렇게 하는 회사입니다. 근데 저희 회사에서 만든 항체 키트는 이런 일반 항체하고 좀 다르게 중화항체에서 만드는 알비디 region, receptor binding region에 한 두 배 정도에 해당하는 그 정도 아주 좁은 영역만 써가지고 거의 중화항체하고 유사하게 만들었습니다. 백신을 이제 맞은 사람들이 몸속에 이제 항체가 이제 얼마만큼 생겼는가 그 검사하기 위해서 하는 건데, 아직까지 그 국내에서는 그 인허가 받은 데가 없어요. 그래서 그 사이에 쓸 수 있는 방법은 일반적인 항체 검사인데, 항체 검사 중에서도 이제 저희들 것은 중화항체하고 굉장히 유사하기 때문에 사실 대용으로 쓸 수 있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이걸 가지고 중화항체 대용으로 백신 맞은 사람들에게도 항체가 형성이 됐는데 이 항체를 검사하는데도 이제 유용할 것이다, 저희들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 또 거기에 대한 실질적인 데이터도 저희 내부에서는 중화항체하고 저희 항체 검사를 비교해 보니까 결과가 거의 동일하게 나왔습니다. 그래서 이것을 조금 더 검증한 다음에 바로 백신 맞은 사람들을 항체를 검사하는데 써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네, 맞습니다. 백신을 맞은 사람들이 자기 항체가 얼마만큼 지금 존재하고 있는지, 또 혹시 오래전에 맞은 사람들은 이미 감소해가지고 또 삼 차 접종이 필요한지 이런 것들을 아마 계속 조사해야 될 것입니다. 이런 것을 위해서는 대용으로 저희가 만든 그 항체 검사를 대안으로 좀 쓰다가 정밀 검사는 이제 병원에서 좀 하게 된다면은 훨씬 방역에 도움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특히 이제 with 코로나하고 더불어서 가는 것이 이 검사법을 굉장히 빨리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이 되게 필요합니다. 그것이 큐알코드를 이용을 한다든지 저 와이파이나 또 스마트폰을 이용을 해서 빨리 이 데이터를 전송하고 수신하는 이제 이런 것들이 굉장히 필요한 것 같습니다. telediagnostics를 해서 무선으로 진단을 하고 그 결과들을 이제 주고받으면서 질병을 통제하고 관리하는 그런 이제 시스템들이 필요할 것입니다. 그래서 이런 시스템들을 저희들이 지금 현재 상당히 구축해가지고 적용을 좀 하기 시작했고, 또 이제 이거 무선 통신으로만 안 되는 곳은 이동 차량을 지금 만들었습니다. 거기에 대한 통제나 혹은 약을 공급하게 하는 그런 시스템들을 구축하고 있습니다. 이것이 저희들 가고 있는 사업 방향입니다.